오늘은 다 먹은 된장통을 이용해서 콩나물을 한번 길러볼까 합니다. 이거 어저께 다 된장을 다 먹어서 깨끗이 씻었고요. 인두로 여기 밑에만 구멍을 뚫었어요. 그리고 이 안에다가 콩나물을 넣고요. 덮어두면 깜깜하겠죠? 이걸 이용해서 한번 콩나물을 길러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한 3시간 정도 담가둔 콩이고요. 이거를 이 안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2kg 300짜리 된장통인데요. 밑에 종이컵 한 컵이 밑에 살짝 이거 깨졌네. 이런 건 골라내셔야 되고요. 여기 또 있네? 어? 골라낸다고 골라냈는데 밑에 살짝 깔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종이컵 한 컵이요. 이렇게 뚜껑 닫으시고 물을 일단 다시 한 번 줬거든요. 자, 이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하루에 두 번씩. 이거는 딱 보니까 페트병에 있는 건 갈라지거나 썩은 거에 나와도 중간에 꺼내기가 힘들어요. 좀 좁거든요. 대신에 어느 정도 자라면 위로 똑바로 자라는 장점이 있고, 이거는 지금 이렇게 처음 길러보는 거라 어떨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썩은 게 있으면 쉽게 골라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어둡고, 느낌상 잘 모르겠네요. 이따 날짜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. 네, 키운 지 5일 된 콩나물이고요. 예, 이 된장 다 먹고 난 된장 그 밑을 뚫어가지고 키워봤는데 아주 잘 자랐습니다. 이게 하루 정도 더 키우면 더 많이 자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초파리가 자꾸 좀 꼬여가지고, 예, 잘못하면 벌레 생길 것 같아가지고요. 여기 지금 여기까지만 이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키워보니까 지금 여기서도 아주 잘 자랐죠? 네, 한번 쏟아볼게요. 예, 콩나물 한 컵 분량. 어휴, 한 컵 분량이었나? 두 컵 분량이었나? 이거 한 컵 분량이 아닌데? 굉장히 많은데 이거? 제가 두 컵을 넣었었나요? 일단 확인해 봐야 되겠네. 양이 굉장히 많은데요? 두 컵 분량인데? 네. 네, 아주 잘 자랐죠? 네, 이게 온도하고 종자 다 연관이 있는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뭐야, 그 통보다, 그 페트병보다 잔뿌리가 좀 많네요. 예, 잔뿌리가 좀 많긴 한데, 예, 아주 잘 자랐습니다. 한꺼번에 많은 양을 키우실 때는, 예, 이런 페트병, 아니, 뭐야, 이거 재래식 그 된장통 먹은 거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우, 냄새. 역시 냄새는 지독하네요. 예, 수고하셨고요. 한번, 예, 콩나물 지금 키우시기에 적기인 것 같아요. 예. 이게 사 먹는 거하고 직접 키워서 먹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큰 차이는, 약간의 차이는 나는데, 품 같은 거, 내 시간 들어가는 거 치면은 사 먹는 게 낫긴 난 것 같아요. 콩나물 싸잖아요. 근데 좀 믿을 수 있는 게 내가 키워서 먹는다는 거. 왜냐하면 진짜 파는 게 잔뿌리도 없이 잘 키우는데 솔직히 콩나물 키워보니까 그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약간 약품 처리 하나? 안 할 수도 있고요. 제 생각에는 약간 못 믿어서 되도록이면은 키워서 먹는데 콩나물 키우는 게 솔직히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. 예. 지금 자꾸 방법을 검증하고 지금 있는데 지금 6월달 페트병을 활용한 거하고 지금 재래식 된장통 저거 활용한 거는 충분히 하루에 물 3번, 아침, 점심, 저녁 주면서 키우실 수 있습니다.